사람이 가장 큰 행복은 몰입의 행복이라고 합니다. 이 몰입의 행복. 도파민이 가장 많이 나오거든요. 이 몰입의 행복. 예를 들어서 제가 마약 해본 경험은 없지만 마약할 때 그 몰입의 행복감이 도파민이 나온다고 해요. 뭐 일반적으로 저희가 뇌를 자극하는 뭐 도파민에 자극하는 호르몬들이 있죠. 운동을 가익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술, 담배를 한다거나 섹스를 한다거나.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몰입의 즐거움은 가장 큰 행복감을 준다고 그래요. 근데 이 몰입이 단순하게 왔다가 가는 몰입의 즐거움 말고요. 쾌락을 주는 뭐 성적인 쾌락이나 아니면은 뭐 담배의 쾌락, 음주의 쾌락은 당장 도파민이 반짝하고 없어지죠. 그렇지만은 어떤 업무 성취에 대한 몰입감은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래서 성공한 기업인들이나 성공한 사업인들이 일을 놓지를 않아요. 왜냐면 일이 너무 즐겁다는 거를 깨닫게 됐거든요. 가장 큰 보람은, 그래서 이런 용어도 있잖아요. 경영권 프리미엄이라는 용어도 있잖아요. 그 몰입의 즐거움을 깨닫기 때문이죠. 어떤 거를 행복할 수 있는 몰입 단계에 젖어들잖아요. 그러면 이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운동선수, 뭐 예를 들어 운동선수는 운동하는 게 즐겁겠죠. 근데 처음에는 운동을 안 해본 사람이 운동을 하면은 처음에 임계점을 넘어가는 힘든 단계를 넘어간다는 거죠. 이 고통의 단계. 이 고통의 단계를 넘어가면은 이 tunneling 기간이라고 하거든요. 이 고통의 단계가 명현 반응이라고 버틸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는 순간 이 몰입의 쾌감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대다분들은 이 고통의 단계에 포기를 해버려요.